안녕하세요. 서울대 영어과의 설영입니다. 저희 이천이십일 년 수능 계속 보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이십육 번 문제, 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 찾는 문제 한번 볼게요. 자, 일치 불일치 유형은 선지를 먼저 빠르게 읽어본 다음에 이 내용들을 토대로 기억을 해서 지문을 쭉 읽으면서 답을 바로 찾아내야 하는, 저희가 시간을 많이 줄여야 하는 그런 유형입니다. 물론 저희는 분사 구문 분석을 하고 싶은 거기 때문에 이 내용은 전체적으로 다 읽을 거지만 선지를 먼저 읽어서 답을 빨리 찾는 연습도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이십 세기에 가장 영향력 있는 경제학자들 중 한 명이었다. 경력의 대부분을 University of Chicago에서 보냈다. 학생들 중 몇 명은 나중에 노벨상을 받았다. Risk, Uncertainty and Profit의 저자로 알려져 있다. 은퇴 후에는 가르치는 일은 하지 않고 글 쓰는 일에 전념했다. 자, 한번 쭉 보겠습니다. Frank Hyman Knight was one of the most influential economists of the twentieth century. 나이트는요, 이십 세기에 가장 영향력 있는 경제학자들 중 한 명이었습니다. 자, one of the 최상급 이렇게 나와서 가장 뭐뭐한 뭐뭐 중 하나 이렇게 많이 쓰이는 표현이죠. After obtaining his P H D in nineteen sixteen at Cornell University, 코넬 University, 코넬 대학에서 천구백십육 년에 그의 박사 학위를 딴 이후에요. Knight taught at Cornell, the University of Iowa, and the University of Chicago. 나이트는 코넬과 University of Iowa, 아이오와 대학, 시카고 대학 이 세 군데에서 가르쳤습니다. At 다음에 명사 세 개가 걸리고 있네요. Knight spent most of his career at the University of Chicago. 나이트는요, 그의 대부분의 커리어를 시카고 대학에서 보냈습니다. 자, 지금 쭉 선지가 일 번, 이 번 내용 다 나오고 이거 다 일치하고 있죠. 그거 계속 염두에 두시면서 읽어볼게요. Some of his students at Chicago later received the Nobel Prize. 시카고의 그의 학생들 중 몇 명은요, 노벨상을 나중에 수상했습니다. Knight is known as the author of the book Risk, Uncertainty and Profit. 자, 나이트는요, is known as 뭐뭐로 알려진 이렇게 많이 쓰이는 표현이에요. 자, Risk, Uncertainty and Profit, 위험, 불확실성, 그리고 이익이라는 책의 저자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쉼표하고 명사가 바로 나오네요. 이런 경우에는 이 책이 무엇인지를 설명하는 동격의 내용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근데 이 책은요, 어떤 연구인데 of the role of the entrepreneur in economic life, 경제적 삶에서 기업가의 역할에 대한 그런 연구입니다. He also wrote a brief introduction to economics entitled The Economics Organization. 그는요, 또한 뭘 썼냐면 짧은 간단한 입문, 개론을 썼는데 economics, 경제학에 대한 간단한 입문을 적었대요. 근데 이 입문서는요, entitled 뭐뭐라고 이름이 붙여졌냐면 The Economic Organization, 경제적 조직이라는 제목이 붙은 그런 introduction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피피 과거분사 형태는 형용사처럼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할 수 있죠. 자, 근데 부연 설명이 더 붙어 있네요. Which became a classic of microeconomic theory. 이 책은요, 근데요, microeconomic 하면 마이크로 하면은 적은 거잖아요. 미시라는 거죠. 미시경제 이론의 고전이 되었습니다. 자, 주격 관계 대명사 which로 이 책의 내용을, 책을 꾸며주고 있죠. But 하지만요, Knight was much more than an economist. Much more than 이렇게 하면은 뭐뭐 이상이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단순히 경제학자만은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의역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세미콜론이 붙으면 이게 뭔가 접속사를 대신을 해서 뒤에 문장으로 부연 설명을 해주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 세미콜론 뒤에 바로 문장이 나와도 어색하지 않은 거 기억을 해주시면 좋아요. He was also a social philosopher. 그는요, 단순히 경제학자였을 뿐만이 아니라 그 이상이었는데 또한 그는 사회 철학자였다고 합니다. 정말 어, 능력이 많으신 분이었네요. Later in his career, 그의 커리어의 후반부에요. Knight developed his theories of freedom, democracy and ethics. Knight은요, 자유와 민주주의와 그리고 윤리학에 대한 그의 이론을 발전시켰습니다. After retiring in nineteen fifty-two, 천구백오십이 년에 retire, 은퇴한 이후에요. Knight remained active in teaching and writing. Knight은요, remain 형용사면은 형용사하게 남아있다 이런 뜻이죠. 그냥 뭐 형용사, 계속 형용사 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는데 Knight은요, 계속 가르치는 일과 저술하는 일에 있어서 굉장히 활발하게 활동을 했다고 합니다. 자, 여기 이것만 보면 바로 은퇴 후에 가르치는 일도 했으니까 이게 틀렸구나, 이게 일치하지 않는구나, 답은 쉽게 찾으실 수 있고요. 지금 after retiring in nineteen fifty 이거는 분사구문으로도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일종의 접속사였고 원래 after Knight retired in nineteen fifty-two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 주어가 같으니까 주어 생략을 하고 능동의 형태이기 때문에 ing를 붙여서 동사를 retiring도 retiring으로 바꿔줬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음, 구문 분석상으로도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없었고요. 답도 쉽게 찾을 수 있는 문제였네요.